안녕하세요, 돼지오너입니다. 오늘은 제가 구체관절 인형 용품들을 판매해 볼 건데요. 어, 최대한 저렴하게 판매하니까 많이 사주시길 바랄게요. 어, 일단은 먼저 요 착한 현아제의 유니콘 원피스 연두색인데요. 유에스디 사이즈고 하자는 여기 리본이 풀린 거랑 요술봉 분실이 있습니다. 어, 가격은 만 이천 원이고요. 어, 이렇게 있습니다. 만 이천 원이고, 어, 그 다음에는 요 노란색 원피스예요. 하자는 여기에 눈 빠짐이 있고요. 바, 가방에 어, 딱히, 그리고 찍, 찌기가 살짝 약함이 있습니다. 근데 이거는 뭐 전혀 지장이 없고요. 이거는 이렇게 세트로 만 원입니다. 이렇게 있고, 어, 그 다음에 요 쫄바지인데요. 이거는 하자가 전혀 없는데요. 바지는 구천 원입니다. 다음에 이건 나인나인제 멜빵인데요. 이것도 유에스디 사이즈고 가격은 만 원입니다. 하자는 진짜 없어요. 이거는 제가 중고로 구매한 의상입니다. 어, 그 다음에 이 자마 세트인데요. 어, 이거 가격은 이만 원이고요. 여기 모자도 있습니다. 하자는 인형이 없습니다. 이렇게 가고요. 어, 그 다음에 이 유에스디 사이즈 팬티인데요. 가격은 이천 원입니다. 그 다음에 유에스디 사이즈 신발이 있는데요. 이 신발은 오천 원이고 하자는, 어, 조금 이염이 있는 점, 이염이 있습니다. 어, 그 다음에 앨리스돌 제 가발인데요. 이 가발 가격은 만 오천 원이고요. 하자는 앞머리 살짝 갈라짐과 그리고 제가 고데기로 이렇게 쫙 시커렸는데 완전 직모로 펴준 것밖에 없습니다. 이렇게 지퍼백이랑 이런 거 다 가지고 있고, 그 다음 포켓 용품인데요. 포켓 옷인데 이염이 조금 있는데요. 이거는 이렇게 세트예요. 양말이랑 이렇게 만 원입니다. 이렇게 이염이 조금 있고요. 그다음 포켓 가발인데, 어, 다운 머리인데 이쪽이 풀렸어요. 이거는 따로 고무줄 묶으면 돼서 오천 원입니다. 그 다음에 포켓 V 손파츠인데요. 이거는 팔천 원입니다.
하자 이건 일도 없습니다. 어, 이렇게 파는 거고요. 어, 그 다음에 미니 베이비돌도 파는데요. 어, 오로라랑 백설공주예요. 각각 만 원이고요. 이 아가들 하자는 어, 머릿결이 안 좋습니다. 제가 감겨줬는데 안, 안 좋아져가지고 어, 그리고 조금 이상한 점이 있는데 머리카락에 문제가 있어요. 어, 그래서 반값보다 훨씬 낮췄고요. 이 아가들 의상은 다 따로 있는데 반짝이가 조금 떨어져서 제가 따로 벗겨놨습니다. 어, 베이비돌 이 백설공주 같은 경우는 제가 리페인팅을 해줘서 이것도 조금 하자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둘이 일괄로 하시면 만 오천 원에 드리도록 할게요. 어, 이렇게 있고요. 배송비는 모두 사천 원이고요. 만 원 이상으로 구매하시면 훨씬 더 이득이실 것 같아요. 어, 이 팬티 구매하시는데 배송료가 사천 원이면 조금 그러니까 어, 만 원 넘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다 분할되고 이거 일괄로 하면 베이비돌까지 일괄로 하면은 한 칠, 팔만 원 정도 할 것 같은데 따로 물어보시면 제가 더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많이 사주세요. 안녕.